Exile.
안녕하세요, PoEasy입니다. 오늘은 요 강적 컨텐츠 모드에 대한 가이드 영상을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어저께 강적리그가 시작했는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번에 강적 리그 때 초반에 못 달린 거 그냥 아틀라스도 안 가고 요 강적 컨텐츠만 제대로 한번 정리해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들 쭉 한번 따라가시면 강적 컨텐츠 관련 내용은 아마 대부분 파악이 되실 것 같고요. 요 순서대로 오늘 한번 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적 컨텐츠 기초 먼저 설명해 드리고 요 조합법 엑셀표로 해서 또 간단하게 정리해서 가져왔습니다. 요건 늘 그렇듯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보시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추천 조합법 오늘 어, 이월 육일, 아이고 <laughs> 날짜를 잘못 적었네요. 이월 육일 기준으로 해서 쓸만한 조합법들 한번 정리해서 가져왔고, 요 강적 컨텐츠를 즐기실 때 요 주의사항 몇 가지 있습니다. 요 주의사항 몇 가지 정리했고, 마지막으로 뭐 별건 아니지만 강적 활용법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ile.
일단 강적 컨텐츠 기초는 요 대부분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근데 아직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요 간단하게만 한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요 강적 컨텐츠를 중간에 매핑하시다 보면 만나실 수 있고요. 이 강적 컨텐츠는 한 맵에 이렇게 네 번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요 네 번 즐기실 수 있는데 이게 네 번만 등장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 번 등장하는 것 중에 네 번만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매핑을 진행하시다가 내가 갈 수 없는 곳에 예를 들어서 이쪽에 강적이 나왔다고 해서 다시 돌아가서 그쪽으로 가실 필요 없습니다. 쭉 가시다 보면 강적 컨텐츠는 여러 번 추가로 등장하도록 되어져 있기 때문에 못 간 곳들 신경 쓰지 마시고 원래 가시던 방향 쭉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적 모드는 총 육십삼 개가 있습니다. 요 강적 모드라는 거는 엔터키 옆에 있는 요 콤마를 누르시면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요 강적 모드는 총 육십삼 가지가 있습니다. 요 육십삼 가지 중에서 드랍으로 얻으실 수 있는 건 스물여섯 종류 정도 되고요. 조합으로 얻으실 수 있는 게 삼십칠 가지 정도 됩니다. 요거는 나중에 엑셀표 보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조합이 가능한 모드는 테두리가 생깁니다. 요거 의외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너는 왜 따라왔니? 잠깐만요. 얘가 어디 있던 친구야? 아, 뭐 이러실 수 있으신데 요거 보시면 요걸 클릭했을 때 요 테두리가 생깁니다. 이렇게 하얀색 테두리가 생기는 거는 모드 두 개를 넣어서 조합이 된다는 뜻이고요. 요 금색 테두리가 된다는 거는 모드 세 개를 넣었을 때 조합이 된다는 뜻입니다. 요게 혹시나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드실까봐 이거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넣었을 때 이런 결과물이 나오는데 두 개 버전이 있고 세 개 버전이 있습니다. 요런 게 요런 식으로 테두리 색깔로 구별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요 테두리 색깔만 보고도 요게 두 개짜리인지 세 개짜리인지 확인할 수 있고요. 요 네 개짜리도 아마 색깔이 다를 것 같은데 제가 아직 네 개 조합법까지는 테스트를 못해서 요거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혹시 네 개 조합일 때 테두리가 어떤 색깔인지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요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합은 순서 상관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악담하고 명사수를 넣어야 되는데 명사수 넣고 악담 넣든지 악담 넣고 명사수 넣든지 뭐 상관없습니다. 순서는 아무 순서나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지금 보시면 아, 모드 레벨과 보상 레벨은 별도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시면 이 모드가 오십삼 레벨인데 오십삼 레벨을 넣으면 보상 레벨이 밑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레벨일 땐 낮은 게 나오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지도가 육십일 레벨 지역인데 만약에 육십일 레벨이 넘는 육십오 레벨짜리를 넣으시면 요 지도 레벨에 맞춰서 보상이 주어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높은 레벨의 모드가 있어서 낮은 지역에 예를 들어서 부캐나 그런 데서 사용했을 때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 모드는 낮아지기만 하지 높아지진 않습니다. 모드는 이 맵 모드에 맞춰서 설정이 된다라는 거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강적 조합법, 요 간단하게 엑셀표로 정리한 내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xile.
일단 엑셀표는 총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총 육십삼 가지의 조합들을 가나다 순으로 한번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조합별로 한번 정리를 했고, 마지막에 추천 조합들 보시는 방법 이렇게 한번 설명했습니다. 가나다 순은 간단합니다. 요 이름으로 해서 가나다 순으로 쭉 정리를 했고요. 옆에는 보상들 적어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가르강티아의 보상은 화폐가 나오고요. 특징은 요런 특징이 있고 조합법은 없습니다. 얘는 드랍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보상은 미궁 두 개가 나오고요. 설명은 이렇고요. 이 두 개를 넣어야지 얻을 수 있다. 이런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나다 순으로 찾으실 때는 요거 쓰시면 되고, 조합별로 찾으실 때는 두 번째 탭을 쓰시면 됩니다. 여기는 드랍으로 얻을 수 있는 것만 스물여섯 종류 다 정리해 드렸고, 여기에는 조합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요 밑에는 조금 특별한 특징이 있는 것들을 뺐는데요. 예를 들면은 뭐 보상 지급 시 주사위를 두 번으로 돌림, 아니면은 어 뭐 좀 특별한 게 여기 있네요. 모든 보상 유형이 고유 아이템, 이런 뒤에 있는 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좀 특별한 모드들은 이렇게 밑으로 뺐습니다. 그리고 얻기 가장 어렵지만 효과가 가장 큰 두 개의 모드는 따로 빼놨습니다. 이노센스하고 키타바라. 그래서 모든 유형이 화폐로 변하고 모든 보상이 두 배로 증가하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 있지만 만들기 굉장히 어려운 요 모드 두 개는 밑에 따로 빼놨으니까 육십삼 개의 모드들이 어떤 식으로 종류들이 되어져 있는지 이렇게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추천조합 쪽은 조금 이따 추천조합 설명해 드릴 때 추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엑셀표는 늘 그렇듯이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 있으니까 요거 댓글로 물어보지 마시고 그냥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내용은 제가 요 피오이 디비에 나와져 있는 내용을 별도로 정리한 겁니다. 이미 비슷한 내용을 좀 정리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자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복사해서 따로 정리한 내용이라는 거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따로 한번 말씀해 드렸고요.
그리고 추천 조합법 한번 설명해 드리면 현재 가장 많이 주목받고 있는 조합법은 요 나무인간떼입니다. 요 나무인간떼가 어떤 건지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이 나무인간떼의 특징은 몬스터의 소환수가 무작위로 선택된 보상 유형을 떨어뜨림이라고 설명이 약간 애매하게 돼 있는데, 요걸 넣고 실행시키시면 나무인간처럼 생긴 몹들이 여러 마리가 등장합니다. 근데 그 여러 마리가 각각 보상을 드랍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몹팩을 늘리는 용도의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자체만을 가지고 썼을 때는 큰 효과가 없는데 요 밑에 있는 것들과 함께 사용했을 때 굉장히 큰 시너지를 내는 그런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설명드리는 것처럼 이어지는 모드들의 보상이 뻥튀기 된다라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는 거, 요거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이것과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모드 중 하나가 바로 이 샤칼입니다. 이 샤카리의 특징은 이어지는 모든 모드의 보상이 고유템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샤카리를 넣은 다음에 나무인간떼를 넣으시면 늘어난 나무인간떼의 몹팩이 모두 고유템으로 떨어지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시즌 초에는 고유템들의 가격이 좀 되기 때문에 이 샤카리도 현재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다만 이 샤카리는 만드시는 방법이 좀 복잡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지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귀찮을 수 있다는 거, 요게 가장 큰 단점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많이 주목받고 있는 게 요 아라칼리입니다. 아라칼리의 특징은 이어지는 모든 모드의 보상이 카드로 바뀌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라칼리 다음에 나무인간떼를 넣어주신다면 늘어난 나무인간떼의 몹팩이 카드로 바뀌게 됩니다. 요 카드 안에는 우리가 좋아하는 카드 묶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량의 카드 묶음을 얻을 수 있는 조합이 아라칼리 플러스 나무인간떼입니다. 그래서 요런 조합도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고요. 아라칼리도 역시나 만드는 과정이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요거 아라칼리를 만드시는 방법은 조금 귀찮을 수 있지만 만들고 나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노센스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최강의 옵션이 붙어져 있는 모드가 있습니다. 모든 보상 유형을 화폐로 바꾸는 모드고요. 요 이노센스를 쓰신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요 나무인간떼를 또 쓰시면 늘어난 나무인간떼의 몹팩이 또 모두 화폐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 중간에다가 추가로 이런 주사위 옵션까지 넣어준다면 떨어지는 화폐의 양이 늘어난 상태에서 더 좋은 화폐를 얻을 수 있는 이런 옵션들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노센스는 최강의 모드를 가지고 있지만 이거는 최강으로 귀찮습니다. 요건 정말 노력을 좀 들여야지만 얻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외 추천 조합으로는 또 이런 재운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라칼리로 카드 보상을 늘려놓은 상태에서 재운까지 같이 써주신다면 카드를 더 많이 얻으실 수 있는 그런 효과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강적 컨텐츠를 즐기면서 주의하셔야 되는 것들 몇 가지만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강적 모드에는 여러 가지 보상들도 포함되어 있지만 강적 컨텐츠의 몬스터들을 강화시키는 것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 까다로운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예를 들자면 환기술사 모드를 쓰시면 원소 빌드 킬러라고 불릴 정도로 원소 저항과 상태 이상 부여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빌드에게 굉장히 까다로운 상태를 부여하고요. 가속댐 같은 경우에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몹들이 빨라집니다. 그래서 도망가면서 뭔가 몹들을 잡는 빌드라면 굉장히 아프게 뒤통수를 맞을 가능성이 있고요. 비전 강화 같은 경우에는 갑자기 보호막을 두르고 나와서 조금 있다 폭발하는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모르시면 굉장히 당황하실 수 있고, 기타 여러 가지 거지 같은 옵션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강적 컨텐츠를 즐기다 죽게 된다면 어떤 모드들이 문제가 되는지 내 빌드와 맞춰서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필요할 수 있겠고요. 제가 봤을 때 이런 거지 같은 옵션들의 해결책은 아마도 순간 폭딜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순간 폭딜이 되는 빌드가 이번 강적 컨텐츠를 즐길 때 가장 최적화된 빌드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하는 강적 컨텐츠 활용법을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설명해 드리면요. 일단 이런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좀 귀찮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요 모드 하나하나 찾아서 하는 게 너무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화폐 보상 나오는 거 처음에 넣으시고 그 다음엔 아무거나 넣고 그냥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안 돌리는 것보다는 뭐라도 돌리는 게 무조건 이득이고, 요 모드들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낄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무거나 넣고 돌리시다가 그냥 뭐라도 운 좋으면 하나 떨어지는 그런 효과를 노리시면 될 것 같고요. 완벽주의자 버전으로 해서 난 이번 강적 컨텐츠로 뭔가 하나 노려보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해드린 엑셀표를 활용해서 본인에게 맞는 여러가지 강적 모드들 하나 정리해 놓은 이후에 이런 것들만 주어서 집중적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라칼리 다음에 나무인간, 그리고 질주자 세트 두 개를 쓰겠다, 이렇게 하나 정리를 해 놓으시고요. 이런 것들을 엑셀표로 싹 정리해 놓은 다음에 요거만 집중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드리는 요 나무인간 때 직접 만드는 모습 간단하게만 한번 예시로 보여드리면서 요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요 나무인간 떼를 만드는 재료는 맹독성, 파수꾼, 강철주입입니다. 요 순서는 상관없고요. 처음에 맹독성을 찾아서 하나 넣어주시고요. 요 실제로 어떤 식으로 조합이 돼서 나오는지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파수꾼, 파수꾼을 검색해서 이렇게 아무거나 하나 넣어주시고요.
자, 두 번째까지 얻었죠? 자, 세 번째는 강철주입. 이렇게 하면 보상으로 나무인간대가 나올 겁니다. 나무인간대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조합법 세 개를 넣고요. 몹을 잡아주시면 이런 식으로 나무인간대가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조합이 나오고 결과물이 나온다는 거 이렇게 예시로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조합법을 통해서 새로운 모드를 얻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오늘 제가 정리해드린 강적 컨텐츠에 관한 내용들 여기까지만 이해하시면 제가 봤을 때 이번 시즌에 강적 모드를 즐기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내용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